오늘은 슈퍼딜이에요. 오늘은 슈퍼딜을 하는 날이어서 오늘 특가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전히 수요일만 되면 제가 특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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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는 이유가 있죠. 그래서 아래에 보이다시피 홀리추얼 Enriched Radiance 쿠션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할인을 치기 전에부터 판매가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할인 전에 못 기다리겠다는 거예요. 그냥 막 가서 다들 구매를 하시는 인기템입니다. 제가 오늘 바르고 나왔는데 이 윤광 보이세요? 이 윤광이요, 조명을 킨 듯이 굉장히 예쁜 윤광이 나면서 이 이유는요, 결정리를 다 해버려요. 내가 요철이 있다, 내가 뭐 피부 자체가 좀 맨돌맨돌하지 않다, 모공이 처져 있다, 걱정하지 마세요. 말 그대로 여기 안에 스킨케어가 62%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를수록 피부가 더 좋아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쿠션을 두드릴 때 예쁜 광택을 냅니다. 모공이 메꿔지니까. 근데 그 작용을 뭐가 해주냐? 이 퍼프가 해주는 거예요. 퍼프가. 이 퍼프가 약간은 말랑말랑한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말랑말랑한 제형이 일명 올리브영 가면은 궁둥이 퍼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딸아이가 중학생인데 궁둥이 퍼프가 최고야 엄마 이래서 궁둥이 퍼프를 사서 써봤어요. 진짜 말랑, 아기 궁둥이 같이 말랑말랑말랑말랑. 그래서 기존의 일반 퍼프하고 완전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형 자체가. 그래서 내가 퍼프를 딱 손가락에 끼면 이렇게 하면 콧볼 같은데 메꿀 수 있고요. 평평한 부분은 이렇게 동글동글한 면으로 팡팡팡팡팡팡팡팡팡 두드려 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내가 여기 기미가 있어. 그러면 기미 있는 부분에 팡팡팡팡팡 두드려줘요. 그러면요, 커버가 싹 돼요. 그래서 내가 기초 화장 할 때 시간 많이 걸리는데 시간 많이 걸리잖아. 금방 두두두두두 하고 나면 커버 되면서 윤기 쫙. 빠른 속도로 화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가장 장점은 뭐냐면 거울이 크답니다. 이렇게 제가 했는데 라운드형이에요. 거울이 굉장히 커요. 예. 그래서 얼굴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봤어요? 전에는 거울 볼 때 이렇게 보면 여기 보려면 거울이 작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봤단 말이에요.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이렇게 봤다고요. 이렇게. 근데 이제는 이렇게 놓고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정확하게. 이게 크니까 가능한 거예요. 가장 큰 이점이 있는 거고. 그래서 여성분들이 쿠션을 사용할 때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나왔고, 여기 안에 스킨케어가 몇 프로? 62%. 그래서 발랐을 때 되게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분, 탄력, 미백, 주름 다 잡아줄 수 있게끔 고함량의 스킨케어 영양분을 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가요, 커버, 광택 다 된대죠. 그러면 유지력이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거기다 이게 메쉬망이에요. 네, 메쉬망이어서 똥손 언니들 있죠. 떡지게 화장하는 언니들 있잖아요. 고루고루 못 바른 언니들 걱정하지 마요. 이 메쉬망과 이 궁둥이 퍼프가 말 그대로 가볍게 토토토토톡 해주면 적당량이 딱 묻는단 말이죠. 그래서 토토토토토톡 해주면 돼요. 이렇게 톡톡톡톡. 향은 얼마나 좋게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발라주면 기본적으로 내 얼굴에 윤광이 쫙 나져요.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걸맞는 홀리추얼 쿠션 선물해보면 어떨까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니셜로 홀리추얼이 예쁘게 새겨져 있습니다. 로고가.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요. 고급지고 중요한 건 바를수록 피부가 더 좋아지고요. 커버, 윤광, 조명을 켠 듯이 예쁜 윤광이 납니다. 그래서 샤땡, 비싸잖아요. 그쵸? 30만원 넘어요. 30만원 정도 합니다. 그 쿠션보다 더 좋아요. 커버가 잘 되고 일단 유지력이 오래 가고요. 그리고 더 예쁜 윤광을 내요. 쿠션은 아모레퍼시픽이 1번으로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기술력 하나만은 최고입니다. 이번에 홀리추얼 쿠션 믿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쿠션입니다. 엄마, 그리고 가까운 동생, 그리고 연인, 여자친구한테 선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쿠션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상자에. 그리고 여기 보면은 1호, 2호가 있어요. 이제 요렇게 지금 본품 하나 들어있는 거 있고 여기 리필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기획으로 구매를 할 때 어떻게 드리냐? 이렇게 퍼프 4매를 또 드려요. 그런데 금액이 지금 두 개 번들로 구매했을 때 15%, 하나만 구매하면 10% 할인 행사를 해드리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퍼프 줄 때 구매하셔야 돼요. 헤라 퍼프도요, 두 개에 8,000원 정도 하거든요. 가격이 상당합니다. <laughs> 행사할 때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두 개 사서 퍼프 4개 가져가세요. 그리고 같이 나누세요. 친구들과 지인들과. 그래서 내 피부 정말 연말에 피부 정말 좋아졌다, 예뻐졌다. 칭찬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그쵸? 네. 오늘도 이 행사 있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1호, 2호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호는 17호에서 기본적으로 21호까지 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되고, 21호 이후에 나 21호보다는 조금 더 어두워 그러면 2호 쓰시면 돼요. 아셨죠? <laughs> 저는 오늘 이렇게 며칠 전부터 써보고 있었어요. 한 몇 주 전부터. 근데 피부 예뻐졌다는 말 너무 많이 들어서 기분이 좋고요. 중요한 건 각질 제거입니다. 각질 제거 잘 이틀에 한 번씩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기초 바르시고 나서 솔직히요, 자외선 차단까지 다 돼요. 귀찮으시면요 그냥 크림까지 바르고 요것만 발라도 돼요. 솔직히. 그런데 내 피부를 이중으로 차단하고 지키고 싶다는 분들은 선크림 바르시고 뭐 바로 두들겨 바르셔도 충분해요. 그런데 내가 조금 더 유지력을 더 오래 가고 싶다 그러시면 프라이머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셔도 돼요. 내가 원하는 부위만 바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쿠션 가볍게 두드려 주시면 굉장히 좋겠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먼저는 62%의 고함량의 스킨케어가 돼서 바를수록 예쁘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커버력. 그래서 짱이다. 그래서 광택이 더 좋아요. 커버력 있는 애들은 광택 없어요. 조명을 켠 듯이 굉장히 예쁜 윤광을 냅니다. 그리고 유지력이 최고다. <laughs> 이 세 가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쿠션 거울도 크다는 거 깜빡했어요. 놓치지 마세요. 오늘 행사 있는 거 슈퍼딜 오늘 단 하루이기 때문에 15% 행사에 또 이렇게 퍼프까지 내매 드리는 거예요. 네, 오늘 제가 몇 주 동안 써보면서 와, 쿠션계의 혁명이지 않을까. 폴리축청 쿠션 어떤 명품 비교할 수가 없을 만큼 좋습니다. 커버를 원하신다면 칙칙해져요. 그리고 윤광을 잡고 싶으면은 커버가 안 돼요. 그런데 이 쿠션은 다 잡았습니다. 커버 잡고 윤광 잡고 그리고 유지력까지. 그리고 가격은 얼마나 싸요? 지금 오늘 구매하시면 6만원대에 구매하시는 거예요. 82,000원인데 6만원대에 구매하시니까 놓지 말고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꽃미라 라이브방송에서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좋은 정보 가지고. 빠이빠이.